안녕하세요. 관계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 비밀 폭로 채널입니다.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식이 되길 바랍니다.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김종민이 신지에 대한 충격적인 비밀을 발견내자 결혼식 지연하기로 했다. 그 비밀은 무슨 비밀이야? 신지는 김종민을 숨기는 이유는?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김종 매니저로부터 받은 단니저로부터 받은 단독 소식토 따르면 김종민의 결혼식이 지연해야 될 것 같다고 폭로했습니다. 그리고 김종민이 신지 때문에 이런 결정을 내렸다고 한다. 구체적으로 김종민 가족은 김종민의 결혼식에 대한 많이 독촉하고 있기에 김종민이 빨리 결혼 공개하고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김종민이 신지의 동료를 통해서 충격적인 정보를 받게 됐다. 신지가 이 개월 정도 해외 출장 가야 될 것입니다. 깜짝 놀라운 김종민이 신지에게 물어보고 결혼식을 지연하기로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신지는 그 전에 중요한 계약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계약을 진행하는 장소가 외국입니다. 결혼을 위해서 그 계약서를 해지하려고 해서 김종민에게 이야기를 하지 않았지만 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김종민은 어쩔 수 없이 계획보다 결혼을 지연하기로 했습니다. 신지는 김종민이 걱정하지 않기 위해서 말을 안 했지만 자신의 일을 해결하지 못했다. 그러나 큰 문제가 아니겠죠? 좀 늦게 진행하지만 곧 진행하게 될 것이다. 많은 기대를 부탁드립니다. 다른 정보. 김종민 신지, 고급스러운 식당에서 유재석과 저녁 식사했으며 사람의 눈길을 끌었다. 김종민 신지 결혼식의 엠씨는 유재석이라고? 김종민 신지의 결혼식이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규모다. 저희 취재진으로부터 받은 단독 소식통에 따르면 오늘 저녁에 한강에 있는 고급스러운 식장에서 김종민 신지 그리고 유재석이 같이 등장했다고 합니다. 김종민 신지가 자신의 결혼식 때문에 유재석과 만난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팬분들이 김종민 신지의 결혼식을 기대하고 있으며 둘의 결혼식이 대한민국에서 최고 결혼식 될 예정입니다. 그 식당의 직원에 따르면 식당에서 김종민이 유재석에게 결혼식에 주례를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유재석은 김종민에게 초대만 하면 언제든 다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약속했습니다.
셋이 즐겁게 식사하는 모습이 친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김종민 신지의 결혼식이 유재석의 등장으로 너무 기대가 됩니다. 김종민 신지의 결혼식에 대한 새로운 정보 나오면 바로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